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요양원에 계시는 부모님 명의로 된 재산을 어떻게 매매하느냐에 이어서 이번에는 망자가 사망했을 때 망자 명의로 아직 되어 있는 부동산을 어, 임대인을 누구로 할 것인가, 어, 이와 같은 것도 어, 중개 실무에서 그 왕왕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또 그 망자 명의의 부동산 임대인을 누구, 누구로 해야 할까에 대한 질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들의 조언을 구합니다. 단독주택 소유주가 남편인데 삼 개월 전에 사망하였답니다. 현재는 등기부상 소유주 어, 변경 없이 에, 부인이 임대 의뢰를 하고 그 망인이, 그 미망인이 임대를 의뢰하고 새 임차인과 계약을 어, 체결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인 명의로 계약을 해도 괜찮은지, 또 가족관계 증명서를 첨부해서 부인 명의 계좌로 입금하고 계약서 작성해도 괜찮은지, 이럴 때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또 특약이나 참고사항 부탁드립니다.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사실 사망과 관련해서는 상속법리가, 친족상속법의 상속법리가 적용되지만은 우리 중개사 시험에는 상속에 관한 시험 부과가 없다 보니까 또 상속 부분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나아가서 증여, 상속, 증여, 유증 이런 것들이 중개사님들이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법리가 사실은 재산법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제는 시험에 비록 부과되지 않는다 해도 시험 공부를 반드시 해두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개사고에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속 문제는요, 증여와 유증, 상속 문제는 세법상, 부동산 세법에 있어서 증여세 또는 상속세와 어, 관계가 직접 연관되기 때문에 어, 반드시 공부를 해 두셔야 합니다. 어, 저희 학원에서는 이와 같은 그 상속세, 증여세, 유증에 관련된 어, 세법, 부동산 세법뿐만 아니라 어, 민법에서 친족 상속에 관련된 상속에 관한 어, 법리를 어, 역시, 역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를 하시고요. 이 문제, 오늘 그 물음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어, 땡땡땡 공인중개사가 답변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능하시다면 임대인 겸 미망인을 설득하여 상속 등기를 한 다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맞습니다. 상속 등기를 한 다음에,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 사망하면은 상속은요, 상속은 등기 없이도 바로 부동산 물건이 변동됩니다. 그것은 민법 백팔십칠 조에 나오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 상속, 공용징수, 경매, 아, 기타 법률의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은 등기 없이도 물권 변동이 일어난다. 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등기 없이도 상속은 일어났습니다, 이미. 그러나 어, 백, 민법 백팔십칠 조 단서에 보면은, 단서에 의하면은 상속 등기를 하지 않으면은 그것을 처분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처분, 어, 임대차도 어, 일종의 처분의 일종으로 어, 봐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상속 등기를 하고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항간에서는 거의 상속 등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임대차뿐만 아니라 매매를 할 경우에도 피상속인 어, 망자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을 그대로 중개를 의뢰하거나 중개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러한 물건들에 대한 거래는 자칫하면은 중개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땡땡 부동산 중개사무소. 어, 이 부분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님께서는 상속 관련 임대차 계약 매뉴얼은 다 알고 계실 테고, 모른다고 해도 어, 거래 법무사와 상의하면은 공인중개사만의 상속 거래에 대한 부동산 계약 체결 매뉴얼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이분 국가전문 자격사로서의 의식이 문제입니다. 어, 왜 그 상속에 대한 것을 당연히 중개사가 알고 계셔야지 그것을 법무사와 상의해서 어, 계약 체결 매뉴얼을 만들어간다? 이분 정말 사고가 의식이 문제가 있는 분이네요. 자, 이 저 상속은요. 상속은 민법 백팔십칠 조에 의해서 등기 없이도 상속이 사망하는 순간 어, 피, 상속인들에게 상속이 됩니다. 그러면 그 상속은요, 상속은 우리 민법의 공유에 해당해요. 공유. 피상속인들이 여러 명이면은 그 상속인들의 에, 어, 재산 소유는 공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처분할 때 매매를 할 경우에는 당연히 에, 법무사에게 매수인이 어, 소유권 이전 등기 계약을 어, 체결을 하고 매, 법무사에게 그 등기를 의뢰하면은 법무사는 당연히 상속 등기를 먼저 한 다음에 매매 등기를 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합니다. 그 매매는 그렇게 하면 문제가 없는데 임대차는 통상적으로 임대차는 등기를 하지 않잖아요. 물론 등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등기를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임대차는 채권관계이기 때문에 물권관계와 달리 채권적 어, 법률관계는 등기를 하지 않아도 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임대차는 등기를 하지 않는 것이 이제 에, 드디어 이 중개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문제가 크다는 얘기예요. 어, 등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매매 같은 경우는 매수를 하면은 어, 반드시 상속 등기를 한 다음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임대차의 경우는 등기를 하지 않는 것이 관례이다 보니까 거의 관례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 중개사고 오히려 중개사고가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자, 보십시다. 제 소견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망자 명의의 부동산을 어, 매매든 임대차이든 어머니 한 사람과, 한 사람과 체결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어, 어머니 한 사람은 어, 공유자일 뿐이지, 물론 상속 지분은 일 점 오로 자녀 일보다도 많이 받죠. 하지만 그러나 아, 이 임대차 계약을 어머니 한 사람과 계약을 체결하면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중개사고가 터질 수도 있어요. 성년이든 미성년이든 상속재산은 공유이기 때문에 모두 참여하여 계약을 체결하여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성년이면 대리권을 이용하여 하면 되고, 미성년이면 후견인 선임 심판을 거쳐서 후견인과 계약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상속 등기를 어머니로 협의 상속을 한다면은, 뭐 한 사람 어머니 미망인 명의로 상속 등기를 한다면은 어머니와만 계약을 체결할 수가 물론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도 배우자만, 배우자, 아, 미망인과만 하면은, 어, 사실상 이거는 무효의, 무효입니다. 어, 공유물의 관리는, 자, 공유의 상속 등기가 하기 전에 민법 백팔십칠 조에 의해서 상속이 이루어지면은, 상속이 일어나면은 그 상속자들의 소유입니다. 그것은 공유라고 했죠? 좀 전에 공유입니다. 공유물의 관리는 공유 지분의 과반수 이상이어야 할 수 있습니다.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건의 경우에 어머니 상속 지분은 일 점 오이지만 자녀가 만약에 두 사람이라면은 자녀 두 사람의 상속 지분이 일, 일, 각각 일, 일로 이이기 때문에 이고, 자녀의 상속 지분은 이고 어머니 상속 지분은 일 점 오에 불과하기 때문에 과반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혼자서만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없습니다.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쓴 부동산 중개 실무의, 에, 상속 부분, 어, 또 상속세를 포함한 상속 부분, 그 다음에 공유물, 합유물, 총유물 계약에 관한 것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 자, 중개업계는 상속제도에 관해, 관해서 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속과 관련한 거래에서 중개사고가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쓴 민법상 상속을, 어, 상속 증여세와 관련해서 유증, 증여, 어, 자세히 언급해 있습니다. 제가 쓴 부동산 중개실무, 어, 중개실무책을 이 권을, 제일 권과 이 권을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라고, 어, 생각됩니다. 어, 다시 말씀드려서 비록 중개사 시험에는, 어, 이, 이, 이러한 상속제도 뭐 이런 것들이 증여 이런 것들이 빠졌다 하더라도 이제는 상속에 관해서는 반드시, 왜? 상속은 재산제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중개사 시험에 빠졌다 하더라도 중개사는 실제 거래에서, 어, 반드시 상속과 관련해서, 어, 공부를 해 두셔야 합니다.
어, 누구나 다 겪는 것이라고 여겨서 다 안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상속제도에 관한 그 제도에도 상당히 까다로운 법리가 숨어 있습니다. 중개사는 이 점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어, 이 질문을 하신 중개사님처럼 이것을 질문을 통해서 어, 자기가 법리를 모르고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상속제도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증여상속 공부를 해야 되고 나아가서 공유, 총유, 합유 이 부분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좀 더 나아가서 어, 증여세와 상속세까지 우리는 어, 중개사는 이제 반드시 공부를 해 두셔야 중개를 좀 더 큰 물건과 어, 중개사고 없이 원활한 중개계약을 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망자 명의의 부동산을 어떻게 누구 명의로 임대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감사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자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